여기 하나의 약이 있습니다. 이 약은 기억력을 강화하고 창의력도 더 높여줍니다. 몸매를 더 날씬하게 유지하고 식욕도 줄여줍니다. 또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도 도와주기도 하죠. 암과 치매도 예방해주며 감기와 독감도 막아주죠. 심장마비와 뇌졸중, 당뇨병 위험도 줄여줍니다. 행복한 기분을 높이고 우울하고 불안한 기분은 줄여주기도 하는데요. 이 약은 바로 잠입니다. 이것은 기적의 약물이나 만병통치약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밤에 푹 잤을 때 검증된 혜택들을 말한 것인데요. 만 칠천여 편의 과학 논문들이 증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e스포츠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이자 롤 세계 일 위 페이커 선수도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게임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는 질문에 잠을 잘 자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한 권의 책을 추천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매슈 워커가 쓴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라는 책이었습니다. 매슈 워커가 누구인지 간단히 이야기해보자면 그는 백 편이 넘는 과학 논문을 썼으며 엔비에이, 프리미어리그 같은 세계적인 스포츠 리그, 팀 선수들의 수면 관련 자문 역할도 하고 수면 부족이 글로벌 유행병이라 처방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수면 외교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런 그가 쓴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라는 책을 읽고 수면 부족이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는지 그리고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핵심 포인트만 뽑아 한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대한민국에서 잠은 부정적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죠. 잠을 자면 게으르다고 하거나 잠은 죽어서나 자는 것이라고도 하고 잠자서 뭐하냐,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행동을 하는 게 낫다는 등 죄스럽게 취급하는 문화가 은연중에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잠은 생산성의 반대말처럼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생산성을 중시하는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눈칫밥을 먹기 마련이죠. 또 하나는 잠은 푹 자는 게 좋다 정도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요. 매슈 워커는 수면과 수면 부족에 대해서 이런 가벼운 사회인식이 가장 문제라고 말합니다. 잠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왜 중요한지 매슈 워커는 다양한 이유를 들며 말합니다. 같은 사람을 두고 수면 시간을 미묘하게 줄여보니 유전자 칠백 개가 유전자 활동이 변형되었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뇌는 알다시피 다른 동물들보다 훨씬 복잡하고 정교합니다. 수면 시간은 하루 동안 쌓였던 기억이나 경험, 감정들을 정리정돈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효과적인 정리를 위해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교차되는 진화 과정을 거쳐온 거고요. 잠이 줄어들게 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멈춘다고 합니다. 저는 다 큰 어른인데요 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지만 성장 호르몬이 키를 성장시키는 역할뿐만 아니라 혈관의 내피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나이가 들어 온몸의 혈관이 약해지면서 혈관이 파괴된다고 합니다. 또 수면이 부족할수록 기름지고 칼로리 높은 식품을 많이 먹게 된다고 하며 감정 조절도 어려워지며 예민함이 평소보다 높아진다고 하죠. 그리고 수면 부족은 사기당할 확률도 높인다고 말하는데요. 위협적인 표정과 호감의 표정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암과 최대한 멀어지려면 잠을 많이 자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암을 커지게 하는 속도가 이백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매슈 워커는 수면 부족이 치매를 야기시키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 때문에 치매가 생기는 것인지 치매 때문에 이 물질이 쌓이는 것인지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치매 환자분들에게는 이 물질이 뇌에 많이 쌓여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베타아밀로이드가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것을 청소하는 방법은 잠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깊은 잠을 자면 뇌에서 피가 빠져나가면서 뇌주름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그 사이를 뇌척수액이 다니며 베타아밀로이드를 청소해주는 원리라고 하죠. 이렇게 우리 몸에 더 큰 일이 나기 전에 어떻게 잠이 우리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수면은 단순히 육체적 휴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 뇌를 위한 만병통치약이며 수면은 기억을 통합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학습한 내용이 신경 경로에 새겨지도록 도와주죠. 수면 중 펼쳐지는 신비한 이야기인 꿈은 창의력과 문제 해결과 관련이 있으며 휴식 중에도 뇌가 끊임없이 활동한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수면 부족의 위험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는 음주운전만큼의 리스크를 짊어지게 되는 거라고 아주 위험한 것으로 인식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잠을 잘 자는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제대로 잘 수 있는지 매슈 워커와 수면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첫 번째, 최소 일곱, 여덟 시간이라는 잠의 양을 확보하기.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절대적인 수면 시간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잠을 깨고 일어나지 않고 일어나서 잠을 깨기. 일어나서 물이나 차를 마시며 체온과 호르몬 수치를 올려주는 거죠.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면 각성 상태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 습관을 반복하면 체온과 코르티솔 수치가 상승하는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는 체질로 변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잠자러 가기 전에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하기. 목욕 후 체온이 떨어지면 잠이 더 잘 온다고 말하는데요. 침실을 어둡게 하고 방의 온도를 차갑게 하고 침실에서 전자기기를 치워 잠자는 환경을 세팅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말똥말똥하다면 잠자리에 누워있지 말기. 이십 분 넘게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졸음이 오도록 긴장을 푸는 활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이 각성된 상태에서는 쉽게 잠들지 못하고 자는 시간이 늦어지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또 낮 시간에 우리도 모르게 안 좋은 습관과 자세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몸을 풀어주고 자세를 올바르게 해주는 게 수면의 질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평일과 주말의 수면 시간 차이가 클수록 수면의 질이 떨어진다. 여행 가서 시차 적응을 못하는 것과 유사한 원리입니다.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의 시간을 차지하는 잠. 우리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잠은 우리의 삶에 필수적이고 귀중하죠. 더 이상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 과소평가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잠은 우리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전략적으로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수면 시간이 짧아지면 수명도 짧아진다. 느린 형태의 자기 안락사라고도 말하죠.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